오늘 1월 3일 화요일, 내일 졸업식이야. 그리고 오늘 7시, 아니 오늘 6시, 아 7시구나. 오늘 7시에 마쳤어. 그래서 지금 현재 시각 8시야. 이게 말이 되나. 그리고 미래의 나야, 진짜 세상은 아직 살만한 것 같아. 이걸 보고 있다면 진짜 행복해라. 아유, 물론 더러운 사람도 많긴 한데 좋은 사람도 많은 것 같아. 아직까지는. 진짜 아유, 세상 살만하다. 그리고 내일 회사 안 가나 싶었는데 회사에서 오라 하더라고. 뭔가 뭐 월세나 아니 세금이나 뭐 월차나 뭐 이런 까다로운 존재 때문에. 아휴. 아, 배고프다. 오늘 7시면 평범하게 마친 거래. 진짜 늦을 때 8시에 마친다고 하더라고. 힘들려나? 힘들겠지? 힘들 거야. 모르겠다.
별똥별을 봤어 방금. 방금 별똥별을 봤어. 내 인생 처음으로 별똥별을 봤어. 좋은 계신가? 으차. 1월 3일 끝. 내일 졸업식 끝내면 진짜 성인이네.